안녕하세요, 앨리스입니다. 오늘은 정말 연달아서 3개를 올리네요. 이번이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. 옆에 소리가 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 동생이거든요. 대신 제가 목소리를 크게 내겠습니다. 짠. 이게 뭔지 아세요? 사미키티. 이 안에는 어마무시한 게 들어있어요. 뭔지 한번 보시죠.
엄마, 아빠, 자자.
짠! 폴라로이드! 여기 전원 버튼 있고, 여기 안에 필름, 그리고 이거는 필름 몇 개 나오는지 보여주는 거고요. 여기로 사진 이거 찍는 거 보여. 일단 전원을 켜보세요.
엄마가 울 거야. 울고 있어요.
여기 누르면
울고 있어요. 울고 있어요.
그게 사진 찍어지고요.
울고 있어요.
지금 딱 한 개 남았어요. 자, 이거는 셀카용이어서 여기 거울도 달려있어요. 폴라로이드. 저는 이거 그냥 단순하게, 어머나, 거울로 다 비치네. 단순하게 그냥 포토 일기를 하려고 샀거든요. 네. 이거에 대해서는 자세히는 잘 설명 못 해드릴 것 같고요.
네. 그래서
네.
토마토, 토마토. 나 이거 안 자고, 나 이거 안
대신에 제가 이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어요.
좋네. 네.
지금은 좀 시시할 수 있지만, 하나, 둘, 셋, 짜라란.
하나.
이거 아세요? 엔젤이의 비밀일기장. 이거 비밀번호를 말하면 이게 나오는 거예요.
언니, 비켜, 주원이,
예, 열리는 거예요.
언니, 비켜, 주원이.
아이고, 이거 일단
언니, 주의 단어를 말해줘.
열어볼 거예요. 이거는 오늘의 운세를 볼 수 있는 거고요.
오늘
오늘 운이 좋네요. 안엔 비밀 공간 여기. 제가 이거 1학년 때 썼던 거예요.
이거는 우리는 매일 써야 하는 거야. 알고 있지?
<laughs> 옆에 동생 있어서.
아유.
꼬부기, 이거 꼬부기고요. 청량의 띠를 맞이해서 저금통 샀어요. 신기한 점. 이건 그냥 공책.
나, 자, 이거 노는 데 오빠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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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아파.
네, 이상으로 앨리스의
S
폴라로이드 앤 앤젤이의 비밀일기장 소개였습니다.
에 N.
감사합니다.